가보겠습니다. 어, 여기다! 야, 랄랄랄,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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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거 바로 뛰어야 돼. 이건, 이거는,
옆에 scav 캠프잖아.
어, 맞아. 저기 그, 의료 캠프. 의료 캠프에서 요 벽돌 찍고, 벽돌 찍고, 여기서 열한 시 방향. 그러면은 바로 나온댔어. 그리고 이, 이 루트를 알려준 그 당사자는 나한테 말했지. 죽을 확률이 높은 루트라고.
너무 대놓고 허, 허 몰판 걸어다니잖아요.
어. 근데 구덩이 있어서 엎드리면 돼. 운 좋으면 살아.
맞나 그게?
알지, 이러고 있고 하는데 좀 봐줘라. <laughs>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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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의료 캠프 의료 캠프 의료 캠프 하요.
어씨, 어씨, 진짜 있네. 진짜 있네. 진짜 있네. 헉, 헉, 헉.
<laughs> 거기 거기 맞을걸? 거기 맞을걸?
아, 아, scav 캠프라고요?
어, 의료 캠프. 헤드셋 쓴 놈이 나보다 못했냐? <laughs>
왜 난 왼쪽에서 들었지?
왼쪽 맞아. 왼쪽 뒤였어. 가자. 알지, 이러고 있고 하는데 좀 봐줘라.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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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자.
아, 그래요?
어,
잡았어, 잡았어.
어,
야, 빨리 저거 먹어.
어, 어, 어딨어, 어딨어.
저거 안 먹어 괜찮아?
형 뛰고 있어. 어딨어?
여기, 나 있는데.
아, 스태미나가 없어. 알았어, 형 니 옆에, 형 니 옆에. Don't shoot me, don't shoot me. <laughs>
아, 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죽였어.
어.
아이 씨팔 또 브이피오야?
아, 스크스인 줄 알았는데 브이피오야?
어.
여기 있다, 벤치. 됐어, 챙겼어. 이제 탈출해야 돼.
어디냐 탈출구. 뭐 씨발 저기겠지.
가야죠.
가자. 아우스, 아 오케이, 아우스커트 맞네. 일로 가자. 미미. 샷다? 아, 걔가 걔가 슈르트만이었나?
아, 맞아요.
아, 아 슈트르만.
바로 슈트르만이에요.
아, 고놈이 고놈이지 뭐. 우드의 전설은 그거 아니냐?
뭐예요?
그 풀숲에 사람 분명 우리 팀은 내 앞에 세 명 있었는데 갑자기 내 앞에 네 명이 됐어요.
아, 그죠, 그죠, 그죠.
<laughs> 씨발. 우드의 전설은 풀숲에서 이뤄진다.
자. 야, 그래도 비 온다고 얘네가 갑자기 자라나진 않아서 다행이다.
<laughs>
<laughs> 애새끼들 싱그러워지면 존나 힘들다고. <laughs> 너네, 너넨 제발 풀 죽어 있어 계속.
이 시간으로 잘하면은 서버 멈출 것 같은데.
지 마라. 아, 맞긴 하다. 지금도 씨 잘 안 되는데. 아, 맞다. 승지야, 너 던전본 해봤나?
아니요, 해보진 않았어요. 어, 씨.
어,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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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어, 이거, 이거 우리 쏘는 거다. 이거 우리 쏘는 거다.
어, 뒤야, 뒤에 쏜 거야, 뒤에 쏜 거야. 요, 요, 바위 뒤로만 가면 살 수 있어.
존나 뛰어.
이 씨발, 바위 뒤가 안 나와. <laughs> 바위가 존나 길어.
우린 죽을 거란 소리지.
<laughs> 오케이, 살았어. 됐어.
어, 스태미나 스태미나.
아, 야, 좌회전. 아, 기능고장. <laughs>
오, 캐 뭐야? 뭐야?
야, 이거 어떻게 뺐지? 노리새 걸림?
오, 나 맞췄어, 나 맞췄어. 형, 형, 나 죽어.
또 맞았어. 앉아, 앉아, 앉아.
아, 아,
엎드려, 엎드려. 형이 봐줄게.
아, 아.
야, 기능고장 어떻게 해제했지?
기억 안 나.
<laughs> 살이 안 빠져. 노리새 걸림인데 이거 어떻게 빼는지 기억이 안 나.
나, 나 샹크스야.
<laughs> 좆됐어, 숨지야? 야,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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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튀어, 튀어.
<laughs> 더 멀어져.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컨트롤이었어? 아이씨.
나 왼팔 나가리 됐어.
쉬프트 아니고 Alt 아니고
아니야, 뭐, 그 조합키였어요.
쉬프트 L 눌렀는데 이 새끼가 안 빼. 이게 뭐였지? 키가? 아, 쉬프트 T!
오.
씨발. 진짜 어디야?
아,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앞에 직진하고 있어. 어, 여기네, 여기네.
아, 야, 야, 너가 형 바라보는 방향에 총 쏘고 너가 바라보는 방향에 저기서 총 쏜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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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돌, 큰 돌, 큰 돌 왼쪽.
어? 큰돌 왼쪽에서 총 쏜다고 우리한테?
어. 우리라고 장담은 못하겠고 나인 것 같아. <laughs>
<laughs> 근데 이렇게 걸어와.
아예 어차피 안 보이는 각이니까 돌 뒤에 숨어서. 아이씨, scav 소리. 아, 우드 존나 싱그럽네 진짜. 여기 불 좀 질러라 누가. <laughs>
겨울이 아니라서. 근데 이거 우리 넘어가면 안 되는데? 그럼 수류탄 지역인데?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도 돼, 일로 와도 돼.
지뢰지역?
괜찮아, 형 믿어. 형이 여기 지뢰 많이 밟아보.
그러면 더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지, 아니지. 어, 어디쯤이 위험한지 안다 이거지.
야, 그리고 어제 형이 먼저 가는데 형이 밟고 가면 되지.
결국엔 나도 죽는다는 소리잖아.
아니지, 아니지. 됐다, 다 왔다, 다 왔다. 이제 제트비 공일육인가 공일사인가 왔다. 아, 이제 왔던 만큼 또 가면 돼.
아이씨.
거기서 오른쪽으로 좀만 더 가면은 수류탄이나 총 맞는다?
아, 알아요. 스나이퍼.
어.
왜냐면 내가 저기서 맞아봤거든. 스나이퍼를.
<laughs> 너도 레전드구나? 세민아, 꽉 찼어?
아니요, 아직.
꽉 찼어?
아, 네. 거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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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go. 오케이. 됐다, 됐다. 나 예거랑 빨리 친해지고 싶어. 제발 이틀 만에 깨게 해줘. 나 이 씨발 예거도 예거 또 하러 오고 싶지 않아. 이번에 위치 되게 좋았단 말이야. Scav house 지나간다. 드디어 지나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지나가면은,
살짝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만 지나가면 돼.
어, 여기 언덕 지나가야 돼. 쟤네, 쟤네 언덕 끼고 가야 돼. 좋았어, 좋았어. 요 돌 보이면 좌회전. 요 돌 보이면 좌회전. 이제 여기서 피엠씨 하나 안 나오면 되는 거야.
형, 그 말에서 지금 스택 쌓였다. 좆됐다.
아, 씨발 탈출구 좀 뭐 존나 끔찍하다 생각만 해도. 됐어, 됐어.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축포를 돌려라.
아니, 미친.
이 와중에 기능고장 레전드네.